안녕하세요. 때밀기 대한민국 중앙목욕관리입니다. 오늘은 대나무 괄사를 해보겠습니다. 대나무를 때미는 언니들이 사용할 때는 때를 다 밀고 등판 비누칠한 다음에 하게 되는데요. 비누를 칠하고 뒤꿈치를 긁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비누 칠한 상태에서 먼저 대나무를 이렇게 잡고 목을 먼저 해줍니다. 손목을 약간 이렇게 돌리면서 그 다음에 어깨를 해줍니다. 견정부터 점차 위쪽에 승모근, 반대도 견정부터 밖에 어깨뼈가 닿지 않게 승모근까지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머리, 후두부, 이제 목과 머리가 만나는 지점을 천주혈, 풍지혈, 아문혈을 해주고 머리를 살짝 돌려서 돌린 상태에서 측두근을 해줍니다. 양쪽 측두근이 끝나면 다시 목으로 해서 견갑골을 하는데 등 가운데 이쪽 기립근, 반대쪽 기립근 양쪽을 해주고 더 아래로 내려갈 때는 이렇게 돌아서서 등 양 기립근을 동시에 허리 엉치 부분을 하다가 허리 움푹한 곳은 이런 모양으로, 그 다음에 골반통이 있는 곳, 그 다음에 엉덩이 가운데 환도혈이 있는 곳, 좌골 석회가 끼기 쉬운 곳을 해주고 반대쪽도 기립근을 타고 내려가다가 엉치 있는 부분을 하다가 골반통이 있는 곳, 엉덩이 가운데 환도혈, 좌골 있는 부분까지 석회가 잘 생기기 있는 곳, 이상근이 있는 곳 골고루 해준 다음에 이제 더 많이 해줄 때는 팔을 위로 올리고 이렇게 해서 견갑골을 아래쪽 측면까지 어깨 그 아래 팔과 이어지는 부분을 골고루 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반대쪽 하기 전에 팔을 하고 싶으면 팔은 양손 쓰기에는 팔은 한 손으로 이렇게 해서 골고루 해주는데, 요골신경, 척골신경이 내려온 곳을 골고루 팔꿈치 여기 곡지혈이나 소삼리혈도 골고루 해주고 이두박근, 삼두박근까지 골고루 해줍니다. 그 다음에 반대쪽도 팔을 올려서 견갑골에 바깥쪽을 해주고 이쪽 바깥쪽, 어깨 밑에 겨드랑이 팔과 연결된 부분을 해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팔은 한 손을 이용해서 해도 되겠습니다. 아래팔, 팔꿈치, 소삼리, 곡지, 이두박근, 삼두박근 골고루 하고, 삼두박근이 큰 사람은 이렇게 해서 양손으로 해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래로 내려가는데, 아래로 내려가서 여기 가자미근부터 먼저 집중적으로 해주고 나서 위로 비복근 이쪽 저쪽을 해주는데, 여기 바깥쪽을 더 시원하게 좌골신경통이 다리로 내려오는 부분을 더 시원하게 해주고, 오금에 혈자리가 4개가 있는 곳을 골고루, 그 다음에 허벅지 가운데 쥐가 날 때는 허벅지까지 쥐가 나는데, 엉덩이 아래를 위로 리프팅 시키면서 좌골 있는 부분, 그 다음에 가운데 바깥쪽까지 골고루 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가자미근, 그 다음에 비복근 살짝 힘을 빼서 이쪽 저쪽 가운데 승산혈을 해주고, 자, 이제 오금에 골고루 힘을 조금 빼서 부드럽게, 그 다음에 허벅지를 밀어올리면서 엉덩이까지 밀어올리고, 좌골 부분, 엉덩이 가운데 환도혈 있는데, 엉덩이 바깥에 골반통 있는데 골고루 해주고, 이쪽도 허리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래쪽으로 움푹한 곳을 해줍니다. 지금까지 때를 밀고 비누칠한 다음에 대나무로 긁어주는 거 괄사, 대나무 괄사를 해봤습니다. 보통 은괄사나 동괄사나 접시괄사로 하는데 대나무로 해도 무방하겠습니다. 이제 손에 손가락 관절을 많이 사용하지 않고 마사지를 할 수 있어서 손님도 만족하고 일하는 사람도 편하게 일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한번 시도해 보세요. 감사합니다.